안녕하세요. 삶의 명쾌한 지혜를 드리는 삶의 지혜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자식에게 상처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명절, 그 가족이 함께 모여야 할 시간에 거짓말로 빠져나가는 자식들 때문에 마음 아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이야기를 통해 이런 상황을 어떻게 현명하게 다룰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추석이었어요. 며칠 전부터 설렘과 기대감으로 집 안 구석구석을 깨끗이 청소하고 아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준비하느라 밤낮으로 분주했죠. 특히 며느리가 좋아한다던 갈비찜도 정성껏 만들었어요. 서울에서 사는 아들네 가족이 1년 만에 오는 날이라 그 전날 밤엔 설레서 잠도 제대로 못 잤네요. 하지만 추석 당일 아침 갑자기 걸려온 전화 한 통이 저의 모든 기대와 설렘을 산산조각 내버렸어요. 아들이었죠. 엄마, 미안한데 오늘 급한 회사 일이 생겼어요. 이번엔 못 갈 것 같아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회사 일이라. 그게 얼마나 급한 일이었길래 명절에도 출근을 한다는 건지. 전날까지만 해도 내일 뵈러 갈게요 라고 했던 말이 거짓말이었다는 게 더 마음 아팠죠. 그래도 저는 애써 담담한 목소리를 유지했어요. 그래. 일이 바쁘면 어쩔 수 없지. 다음에 와도 돼. 전화를 끊고 나서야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며칠 동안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을 보니 더욱 서러웠죠. 하지만 이게 처음이 아니었어요. 작년 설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고, 그 전에도 수없이 많은 핑계로 약속을 어겼죠. 때로는 며느리 친정에 가야 한다면서, 때로는 아이가 아프다면서. 그때마다 저는 그저 그래 라며 넘어갔어요. SNS를 하는 며느리 계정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날 올린 사진이 저를 더욱 아프게 했어요. 회사 일 때문에 못 온다던 그들은 호캉스를 즐기고 있었거든요. 호텔 수영장에서 찍은 사진과 함께 오늘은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시간이라는 글까지 써놨더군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단순히 화가 난 게 아니라 이런 식의 관계가 지속된다면 서로에게 좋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손주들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는 계획을 세웠어요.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된 교훈을 주기로 마음먹었죠. 하지만 단순히 복수하거나 상처를 주는 게 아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고 싶었어요. 우선 저는 아들 내외에게 평소처럼 문자도 자주 보내고 영상통화도 걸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요. 손주들 얼굴도 보고 일상적인 대화도 나누면서 말이에요. 그러다가 지난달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이런 말을 꺼냈죠. 아들아, 엄마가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조그맣게 학원 하나를 차렸어. 은퇴 후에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또 엄마가 평생 교육자로 살아왔으니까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 싶었어. 사실 이건 제가 세운 계획의 시작이었어요. 아들은 깜짝 놀라는 듯 했지만 제가 워낙 교육에 관심이 많았던 터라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나 봐요. 오히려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엄마 힘들지 않으세요? 라고 물었죠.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이번에는 제가 먼저 명절 이야기를 꺼냈어요. 이번 추석에는 꼭 와야 해. 엄마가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그래. 아들도 며느리도 흔쾌히 약속했죠. 아마도 제가 차린 학원 일로 뭔가 의논할 게 있나 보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명절 2주 전쯤 저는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우리 동네에서 제일 큰 부동산에 가서 우리 집을 내놓았어요. 아들 내외가 그토록 좋아하는 호텔 수준의 새 아파트로요. 물론 진짜 팔 생각은 없었지만 그들이 충분히 믿을 만한 상황을 만들어야 했거든요. 그리고 은행에도 들러서 통장을 새로 만들었어요. 우리 집 시세만큼의 대출도 알아보고 상담 내역도 프린트해서 잘 보관해뒀죠. 보험 설계사 친구한테 부탁해서 고액의 보험 상담 내역서도 만들어뒀고요. 이 모든 건 제가 세운 계획의 일부였어요. 때로는 거짓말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특히 그 거짓말이 누군가에게 진정한 깨달음을 주기 위한 것이라면 말이에요. 명절이 다가올수록 아들과 며느리의 연락이 부쩍 잦아졌어요. 특히 제가 학원 운영이 생각보다 잘 되네.
라는 말을 한 뒤로는 더더욱요. 심지어 며느리는 직접 전화를 걸어와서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사가지고 오겠다고 했죠. 그리고 마침내 추석 전날 저는 마지막 준비를 했어요. 우리 동네에서 제일 고급스러운 한복을 대여했죠. 평소에 제 모습과는 사뭇 달랐을 거예요. 머리도 미용실에서 공들여서 했고 화장도 평소보다 신경 써서 했어요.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내일이면 드디어 제가 준비한 반전이 시작될 텐데. 드디어 명절 당일이 됐어요. 아침 일찍부터 아들과 며느리가 연락을 해왔죠.
엄마, 저희 출발했어요. 점심때쯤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만큼은 거짓말이 아닌 것 같더군요. 저는 아들 내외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거실에 의도적으로 몇 가지 물건들을 배치해뒀어요. 대출 상담 서류며 고액의 보험 가입 신청서, 그리고 부동산에서 받아온 매매 계약서 양식까지. 모든 게 그들의 눈에 들어오기 좋게 말이에요. 현관 벨소리가 울렸을 때 저는 이미 완벽하게 준비를 마친 상태였어요. 고급스러운 한복을 입고 평소보다 화려한 메이크업을 한 채로요. 문을 열자마자 며느리의 눈이 커지는 게 보였어요. 어머님, 오늘 너무 예쁘세요. 손주들은 여느 때처럼 달려와 안겼죠. 하지만 저는 평소보다 조금 더 쌀쌀맞게 구는 척했어요. 아들은 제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직감한 것 같았어요. 거실에 놓인 서류들을 힐끗거리며 불안한 눈빛을 보내더군요. 식사 자리에서 저는 일부러 학원 이야기를 자주 했어요. 요즘 학생들이 많이 늘어서 좀 더 큰 공간으로 옮겨야 할 것 같아. 학부모들 반응이 아주 좋아. 이런 말들을 하면서 말이죠. 그러다가 마치 실수한 것처럼, 아, 맞다. 내가 너희한테 할 얘기가 있었지. 라고 말을 꺼냈어요. 순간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이 굳더군요. 아마도 제가 그동안 모아둔 돈을 학원 확장에 쓰겠다고 말할까봐 걱정하는 것 같았어요. 사실은 말이야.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그들의 표정을 살폈어요. 아들은 식은땀을 흘리는 것 같았고 며느리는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었죠. 이 집을 팔기로 했어. 이 말을 하자마자 아들이 숟가락을 떨어뜨렸어요. 네.
엄마, 갑자기 무슨. 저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어요. 그동안 혼자 살기도 너무 외롭고, 이제 나도 나만의 삶을 찾고 싶어서 얼마 전에 소개받은 분이 계시는데. 이 말에 며느리가 국물의 사례가 들릴 뻔했어요. 아들은 창백한 얼굴로 저를 바라보더군요. 제가 의도한 대로 그들은 제가 재혼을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았어요. 어머니, 잠시만요. 며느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그동안 저희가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그래서 이러신 거죠. 아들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엄마, 갑자기 이러시면 어떡해요. 저희가 앞으로는 자주 올게요. 저는 그저 미소를 지을 뿐이었어요. 너희들 바쁜 거 이해해. 나도 이제 나만의 삶을 살고 싶어서 그래. 그분이 나를 정말 진심으로 대해 주시거든. 이 말에 아들의 얼굴이 더욱 하얗게 변했죠. 그래서 말인데. 저는 잠시 말을 끊고 서류 봉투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제가 미리 준비해둔 위장 서류들이 들어있었죠. 이번 주말에 그분이랑 함께 새 집을 보러 가기로 했어. 우리 동네 새 아파트로. 거기다가 학원도 같이 옮길 생각이야. 엄마, 아들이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그분이 누구신데요? 저희도 만나보고 싶은데. 며느리도 황급히 거들었죠. 네, 어머님. 저희가 먼저 뵙고 나서. 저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 너희들은 바빠서 시간 내기 힘들잖아. 명절에도 못 오는 사람들이. 이 말에 아들과 며느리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어요. 일부러 미리 맞춰둔 알람이었죠. 하지만 저는 마치 전화가 온 것처럼 연기했어요. 아, 잠시만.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통화하는 척했어요. 돌아와서는 살짝 상기된 표정을 지으며 말했죠. 방금 그분한테서 전화인데 이따 저녁에 보자고 하시네. 아들이 폭발할 것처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엄마, 오늘은 명절이잖아요. 어떻게? 명절인데 왜? 너희들도 명절 때 호텔 가고 여행 가잖아. 이 말 한마디에 거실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새빨개졌고 아들은 할 말을 잃은 듯 했죠. 제가 의도한 대로 그들은 자신들의 거짓말이 들통났다는 것을 깨달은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 진짜 반전을 보여주지 않았답니다. 실은 말이야. 저는 조용히 서랍에서 무언가를 꺼냈어요.
바로 그들의 SNS 캡처 화면이었죠. 명절마다 호캉스를 즐기던 사진들이요. 이걸 보면서 많이 생각했단다. 아들과 며느리는 창백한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더군요. 엄마, 저 죄송해요. 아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잘못한 게 아니야. 제가 차분히 말했어요. 그저 엄마를 속이지 말았어야 했어. 저희는 호캉스를 가고 싶어요 라고 솔직하게 말했다면 나는 이해했을 거야. 하지만 거짓말로 핑계를 대는 게 얼마나 서운했는지 알아? 며느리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손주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죠. 그런데 방금 그 통화는. 아들이 조심스레 물었어요. 저는 피식 웃으며 휴대폰을 보여줬죠. 알람이야. 엄마도 너희처럼 연기를 좀 해봤어. 학원도요? 며느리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응, 그것도 거짓말이야. 집을 판다는 것도 새로 만난 사람이 있다는 것도 모두. 순간 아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더군요. 하지만 곧 자신들의 잘못을 더 깊이 깨달은 듯 고개를 푹 숙였어요. 결국 엄마도 거짓말을 하게 만들었네요. 이제 알겠니? 거짓말이 얼마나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지. 저는 손주들을 안으며 말했어요. 할머니가 이런 연극을 한 것은 너희 엄마 아빠에게 진심을 알려주고 싶어서였어. 그때였어요. 제가 준비해둔 마지막 이벤트를 꺼냈죠. 자, 이제 진짜 선물이 있어. 서랍에서 예쁜 앨범을 꺼냈어요. 그들이 어렸을 때부터의 사진들로 가득한 이게. 아들이 앨범을 조심스레 넘기기 시작했어요. 돌잔치 사진, 첫 생일 사진, 첫 걸음마 사진. 며느리도 옆에서 함께 보며 감탄사를 연발했죠. 이 사진들은 내가 평생 모아온 보물이야. 너희들이 커가는 모습, 결혼하는 모습, 그리고 저는 앨범 마지막 장을 넘겼어요. 거기엔 손주들의 사진이 가득했죠. 우리 가족이 늘어나는 모습까지. 엄마, 아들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어요. 며느리도 흐느끼고 있었고요. 손주들은 자기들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며 즐거워했죠. 가족은 이런 거란다. 힘들 때도 있고 서운할 때도 있지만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그들을 바라봤어요. 그래도 결국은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거야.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진실해야 해. 어머니, 며느리가 제 손을 잡았어요. 앞으로는 절대 거짓말 안 할게요. 힘들면 힘들다고, 쉬고 싶으면 쉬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엄마, 우리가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알았어. 이제 다 잊자. 저는 그들을 안아주었어요. 대신 약속해. 앞으로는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보자. 어떠니? 그리고 하나 더. 저는 부엌으로 가서 아들이 어렸을 때 좋아하던 떡볶이 재료를 꺼냈어요. 우리 다 같이 만들어 먹을까? 예전처럼? 아들의 눈이 반짝였어요. 엄마가 해주시던 그 떡볶이요? 며느리도 반가워하며 일어났죠. 어머니, 저도 배워도 될까요? 부엌에서 우리는 오랜만에 함께 요리를 했어요. 손주들은 장난치며 떡을 하나씩 집어먹고 며느리는 열심히 레시피를 메모하고 그렇게 웃음소리가 가득한 시간이 흘러갔죠. 사실 이런 게 제일 그리웠어. 제가 말했어요. 호텔이나 비싼 레스토랑보다 이렇게 함께 있는 시간이. 아들이 갑자기 제 어깨를 안았어요. 엄마, 우리가 진짜 바보 같았죠. 이런 소중한 시간을 놓치고. 며느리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맞아요, 어머니. 비싼 호텔 음식보다 이렇게 같이 만드는 게 훨씬 좋네요. 떡볶이를 먹으면서 우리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나눴어요. 아들의 회사 이야기, 며느리의 고민들, 손주들의 학교 생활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꽃을 피웠죠. 어머니, 사실. 며느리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저희가 호캉스 가던 돈으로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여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요? 다음엔 저희가 어머니 댁에서 요리해 드릴게요. 저는 그 말이 너무 기뻤어요. 제가 원하던 건 바로 이거였거든요. 화려하거나 특별한 것이 아닌 그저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함께하는 시간. 우리 다음 달부터는 매달 마지막 주말을 가족의 날로 정하는 건 어떨까? 제가 제안했어요. 모두가 즉시 찬성했죠. 며느리는 벌써 달력을 꺼내 날짜를 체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머니, 며느리가 쑥스러운 듯 말을 이어갔어요. 사실 제가 요즘 블로그를 시작했는데 어머니의 레시피들을 기록해도 될까요?
특히 이 떡볶이 레시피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평소 SNS에만 관심 있던 며느리가 이런 제안을 하다니. 그럼 다음에는 내가 너희 어릴 때부터 해주던 음식들도 다 알려줄게. 아들이 갑자기 울먹이며 말했어요. 엄마, 오늘 이런 교훈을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가 진작 이랬어야 했는데 앞으로는 정말 달라질게요. 알아, 우리 아들. 저는 아들의 등을 쓰다듬었어요. 엄마도 미안해. 이렇게 연극까지 해가면서 깨닫게 해서. 하지만 때론 이런 충격 요법이 필요할 때도 있는 것 같아. 손주들이 궁금한 듯 물었어요. 할머니, 그럼 진짜 새 아파트로 이사 안 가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 응, 할머니는 이 집이 좋아. 여기 너희들의 추억이 가득하니까. 그날 저녁 아들 내외는 평소보다 훨씬 늦게 귀가했어요. 마치 떠나기 아쉬운 듯 계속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어갔거든요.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났어요. 약속대로 첫 번째 가족의 날이 찾아왔죠. 이번엔 아들 내외가 먼저 연락해왔어요. 엄마, 우리 이번 주말에 일찍 갈게요. 며느리가 어머니 좋아하시는 갈비찜 하고 싶대요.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아들의 목소리가 설렙니다. 실제로 그들은 약속한 시간보다 30분이나 일찍 도착했어요. 며느리는 장봐온 재료들을 부엌에 차곡차곡 정리하면서 제게 물었죠. 어머니, 이제 블로그에 올릴 요리 영상도 찍어도 될까요? SNS에 호캉스 사진을 올리던 며느리가 이제는 시어머니와 함께하는 요리 영상을 찍겠다고 하다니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 모르겠어요. 손주들은 이제 할머니 집에 오는 게 신나나 봐요. 할머니, 우리 다음엔 김치도 담가요. 할머니, 저번에 하신 떡볶이 또 해주세요. 하면서 들떠 있네요. 아들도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퇴근 후에도 종종 영상통화를 걸어와서 회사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요. 힘들 때는 힘들다고, 피곤할 때는 피곤하다고 솔직하게 말하죠. 엄마, 그때 그 연극이 아니었다면 우리 가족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 아들이 문득 그런 말을 하더군요. 저는 그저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요. 때론 상처 주는 것 같은 진실이 서로를 더 가깝게 만들어주기도 한단다. 이제 우리 집 달력에는 매달 마지막 주말마다 빨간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요. 가족의 날이라고 크게 적혀 있죠. 며느리는 이 날만을 기다린다며 벌써부터 다음 달에 배울 요리 목록을 적어두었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따로 있어요. 가족 간의 관계는 한순간에 멀어질 수도 또 한순간에 가까워질 수도 있거든요. 누군가는 제가 아들 내외에게 너무 가혹한 방법을 썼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때로는 이런 뼈아픈 깨달음이 필요할 때가 있답니다. 제 방법이 정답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우리 가족에게는 효과가 있었죠. 이제 우리는 서로에게 거짓말하지 않아요. 힘들면 힘들다고, 쉬고 싶으면 쉬고 싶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특히 며느리의 변화가 가장 크답니다. 이제는 SNS에 호텔 사진 대신 시어머니와 함께 만든 요리 사진을 올린다네요. 팔로워들의 반응도 좋다며 신나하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손주들이 학교에서 우리 가족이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렸대요. 거기에 할머니 집에서 다 같이 요리하는 모습을 그렸다네요. 선생님이 칭찬을 많이 해주셨다고 해요. 여러분의 가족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우리 가족처럼 거리가 멀어져 있진 않은가요? 명절이 다가오면 서로 부담스러워하고 핑계를 대며 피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서로에게 진심을 전해보세요. 반드시 제가 한 것처럼 극적인 방법을 쓸 필요는 없어요. 그저 진심을 담아 보고 싶었어요 라는 한마디를 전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가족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인연이라고들 하죠. 하지만 어떤 관계를 만들어 갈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